맞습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어, 동영상 광고를 설정하는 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수익형, 그 이제 녹색, 그리고 제일 문제는 노란 딱지라고 부르죠. 얘는 광고 제한이나 배제가 되는 거예요. 이거 내용은 알고 계시죠? 이거 굉장히 요즘 문제가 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유튜브를 많이 못 봐가지고 이런 말씀, 예, 예.
아니, 개인적인 게 아니라 지금 뭡니까? 방통위에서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데 그걸 지금 저 국무위원 자리에 참석하시는 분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그 다음 한번 펴주십시오. 지금 이 노란 딱지가 붙으면은 컨텐츠 앞뒤에 광고 게재가 금지되고 또 추천 영상에 올라갈 수도 없고 아예 일정 기간 동안 라이브 방송 불가해가 사실상 계정이 폐쇄돼요. 그렇죠? 자, 그 다음. 그래서 이런 노란 딱지를 붙어가지고 그, 이 문제가 되는, 어, 유튜버가 많아요. 노란 딱지도 이슈왕 티비. 얘는 뭐 정파적인 색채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노란 딱지를 붙어가 거의 망해버렸어요. 그 다음. 법알, 법알못이라는 것도 이것도 똑같이 아주 유명한 오십만 명 이상 되는 업체가 망해, 망해 나갔어요. 다음. 자, 이거는 어, 우파 어, 유튜브 티비, 이병태 티비, 조국 사태 해가지고 아주 열정적으로 이십이 분간 아, 연설했는 것이 아주 대단한 장면인데, 여기 노란 딱지가 붙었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가로세로 연구소, 이거 누가 하는지 아시죠? 그 강용석 변호사가 하는 거는 이, 이 채널에는 동영상마다 전부 다 노란 딱지가 붙어요. 자, 그 다음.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노란 딱지를 붙이는 발부 기준이 애매모호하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여, 약 열 가지 정도, 열한 가지가 돼 있는데 이거 전부 어느 거 하나 딱 부러지는 기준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방통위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는 에이아이가 알아서 하는 거라 자기들은 모르겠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발부 기준이 애매모호하고. 두 번째. 그 다음에 그 에이아이가 있다는데 왜 그런지 그 유, 이 구글 사람이 나와가지고도 자기도 잘 모른다 그래요. 그, 그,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느냐. 굉장히 자의적이고, 특히 뭡니까, 이거 좀 요즘은 결정적으로 보수 유튜브 방송에 대해서 노란 딱지가 집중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문제는 동영상 시장까지 포함하면은 구글은 굉장히 그 네이버하고 과점, 과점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두 가지만 묻겠어요. 사건이 접수하고 고발되면 직권으로도 가능한데 그럼 제대로 검토할 용의가 있는 거죠.
예, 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노란 딱지가 어떻게 부과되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는 사실은 어, 공정위에서 검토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사건 접수가 또는 그러니까 고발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공정위가 적극 검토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문제의 핵심은 이것이 과연 에이아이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킹크랩과 같이 좌파 단체들의 어떤 그 집요한 우파에 대한 공격 때문인지 그게 가장 궁금한 거예요.
브레이크로 마늘 브레이크. 돼지고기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어, 공정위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 과연 에이아이의 문제인지 아니면은 우파에 대한 한 차별인 건지 거기에 대해서는 분명히 결론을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이상입니다.